안정적인 발성의 기초, 잡설을 생략한 복식호흡으로 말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언발란스 명쌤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saemo kim님의 질문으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을 지금처럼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필요한 것에 따라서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한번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잡설을 제외한 복식호흡 연습이고요. 우리 saemo kim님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은 제가 뒤에 Q&A로 남겨놨습니다. 댓글에 시간 좌표 찍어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거기서부터 한번 보시고요. saemo kim님도 그 부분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잡설 없이 시작하겠습니다. 안정적인 발성의 기초, 복식호흡으로 말하기 7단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부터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배가 나오고 들어가는 느낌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제가 이걸 비유해서 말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코로 마시면서 똥배자랑 배를 내민다. 그리고 입으로 뱉으면서 누가 내 배에 손을 대면 우리가 하고 호흡으로 마시면서 이렇게 배를 넣을 때 있죠. 그 넣는다. 그래서 그 느낌을 느껴보라고 했었어요. 한번 해보죠. 똥배자랑 배를 한번 쭉 내밀어 보시는 거예요. 다음에 누가 내 배에 손을 얹는다. 홀쭉하게. 다시 한번 똥배자랑 누가 내 배에 손을 얹는다. 홀쭉하게. 네, 배가 나가고 들어오는 느낌은 이거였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죠. 자, 두 번째 단계는 코로 마시면서 배가 나온다였고요. 입으로 뱉으면서 배가 들어간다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충분한 설명들은 앞 영상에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서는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코로 마시면서 배가 나온다. 입으로 뱉으면서 배가 들어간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아니죠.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세 번째 단계는, 자, 그러면 우리가 호흡을 마시고 뱉는 연습을 해야겠죠. 먼저 처음엔 여유롭게 4초 마시고 2초 멈췄다가 4초 뱉는 연습을 하는 거였습니다. 자, 이 부분부터는 저랑 이제 실제로 함께 하실 거예요. 자, 한 손 가슴, 한 손 배에 얹어주시고요. 먼저 가지고 계신 호흡 모두 다 뱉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호흡을 쭉 뱉어내시면서 더 이상 뱉을 호흡이 없을 때까지 배가 홀쭉해지셔야 됩니다. 정지. 4초 마시면서 배가 나올게요. 시작. 둘, 셋, 넷. 정지. 자, 입으로 4초 뱉으면서 배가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정지. 4초가 지나면 호흡이 남아있으면 안 돼요. 다 뱉어야 됩니다. 4초 마시면서 배 나올게요. 시작. 둘, 셋, 넷. 정지. 둘, 입으로 뱉으면서 배 들어갈게요. 시작. 둘, 셋, 넷. 정지. 좋습니다. 호흡 고르시고요.
마시는 시간은 줄이고 뱉는 시간은 늘려야겠죠. 자, 이게 바로 스텝 4, 네 번째 단계입니다. 2초, 그러니까 짧게 마셔도 내가 충분한 호흡을 마실 수 있도록 2초 마시고 2초 멈췄다가 8초 뱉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손 가슴, 한 손 배에 얹어주시고요. 가지고 계신 호흡 모두 다 뱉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하나도 없을 때까지 배가 홀쭉해 주셔야 돼요. 정지. 2초만 쉬면서 배 나올게요. 시작. 둘, 정지. 입으로 8초 뱉을게요. 시작. 정지. 2초 마시면서 배 나올게요. 시작. 정지. 자, 입으로 뱉으면서 8초 가겠습니다. 시작. 정지. 호흡 한번 골라주시고요. 좋습니다. 어떻게 잘 되시나요? 2초 마시고 2초 멈췄다가 8초 뱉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만족할 수 없죠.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스텝 5, 1초 마시고 2초 멈췄다가 16초 뱉는 연습해 볼게요. 자, 다들 마음의 준비 되셨죠? 제가 잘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시작하면 한번 짧게 마시고 바로 후 뱉어내시면 돼요. 이 방법 설명 안 드리고 그냥 갔네요. 자, 다시 가겠습니다. 호흡 뱉을게요. 시작. 시작. 정지. 시작. 정지. 호흡 골라주세요. 와, 실패할 뻔했다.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시켜놓고 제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되잖아요. 와, 첫 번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땀나네요. <laughs> 자, 스텝 5까지 왔고요. 다섯 번째 단계였어요. 이걸 하는 의미는 그거였어요. 다시 한번 짧게 마셔도 충분한 호흡을 마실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한 문장을 표현하는데 지나침이 없도록 긴 호흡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제가 그렇게 목 높여 얘기했던 복식호흡으로 리딩하기. 자, 제가 지금 예문을 보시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노란색으로 사선으로 체크를 해놨죠. 우리는 그곳에서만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흡을 마시고 말을 하면, 그러니까 읽어나가면 자연스럽게 호흡이 빠져나갈 거예요. 그리고 노란색에서 호흡 마시고 다시 읽으면 호흡 빠져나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 쓸 건 노란 곳에서 마시면서 배가 나온다. 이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마시면서 배가 나온다. 요거만 신경 써주세요. 자, 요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 가슴, 한 손 배에 얹어주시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배에만 손 한번 얹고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저랑 같이 가겠습니다. 읽는 속도는요, 눈에 보이는 것은 그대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요 속도로 가겠습니다. 자, 뱉고 마시겠습니다. 시작. 눈에 보이는 것은 그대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그 안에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성급한 평가는 금물입니다. 어린아이나 젊은이들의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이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기대만 할 뿐 단정짓지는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사과 씨앗과 같습니다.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을지, 그 열매가 얼마나 좋은 색깔과 맛을 낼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의 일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서로에 대한 기대와 사랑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리하시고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도둑숨 조심하세요. 자, 팁을 하나 더 드린다면요. 리딩 훈련하실 때 이 누워서 연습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요령이 됩니다. 난 책을 들어야 되니까 팔에 좀 힘을 줄 수 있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걸 느끼기가 보다 쉽습니다. 배 위에다 책 하나 더 올리는 것도 네, 좋은 훈련법이 돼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복식호흡으로 대화하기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직접 대화하면서 해야 효과적이긴 합니다만 제가 질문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질문을 던진 다음에 제가 10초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10초 동안 호흡 말한다, 호흡 말한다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요렇게만이라도 우리 좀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주말에 놀러 갈 만한 곳이 있을까요? 추천 좀 해주세요.
좋아요. 10초 지났겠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혹시 그 근처에 맛집이 있나요? 그것도 있다면 추천해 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시는 맛집, 아까 추천해 주신 그 영인 근처의 맛집입니다. 마시고 말하고 말하고, 요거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평소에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아, 진짜? 오. 아, 뭔가 말하고 있으시겠죠? 아, 스킵하시고 연습하고 계신 거 맞죠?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영상을 기획하게 된 건 우리 세모김님의 댓글 그리고 질문 때문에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됐거든요. 첫 질문이었어요. 세모김님 너무 감사합니다. 단순히 이 질문에만 답을 하기보다는 함께 연습하는 영상이 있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됐고요. 세모김님의 말은 이거였어요. 마시고 말을 하고 마시고 말을 하고 하자니 이 마실 때마다 숨소리 너무 어색하지 않냐라는 거죠. 물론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지만 이렇게 소리 내면서 계속 말한다라는 거, 이게 맞는 건지 이게 최종적인 모습인 건지를 궁금해 하셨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종적인 모습은 <laughs> 아니겠죠. 제가 이렇게 소리를 내가면서 마시는 모습을 보여드리거나 하면서 뱉는 모습을 보여드렸던 것들은 연습할 때만큼은 정확히 하자라는 거였어요. 연습할 땐 정확히 하자. 그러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최종적인 모습은 뭐예요? 네. 나중에 실제로 대화하실 때는요, 지금처럼 코로만 마시는 게 아니라 코와 입을 동시에 하고 마셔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전에 가셨을 때는 지금처럼 코로 마시면서 배가 나와야지를 신경 쓰시는 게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마셔도 배가 나오는 걸 느껴주시는 게 최종적인 모습인 거죠. 그래서 지금 저도 말을 하고 있으면서도 계속 호흡을 들여 마시고 있는데 이럴 때마다 제가 한다든지 한다든지를 하는 게 아니라 마시고 말하고 마시고 말하고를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코와 입으로 동시에 마시게 됐었을 때 배가 나오는 게 자연스럽게 내가 의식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할 수 있는 게 최종적인 모습이겠죠. 끝으로, 이게 지금 영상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끝으로 한 가지만 더 한다면요. 그런 질문들을 받습니다. 강사님은 그러면 매번 말할 때마다 복식호흡으로 말하나요? 라고 하신다면요. 제 대답은 잘 모르겠습니다요.
매번 복식호흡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요. 그런데 저도 사람인지라 편하게 얘기할 때 혹은 중간에 제가 집중을 흐트러뜨렸을 때 아직도 흉식호흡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의식적으로 할 때나마, 내가 최대한 활용하고자 할 때나마 이렇게 복식호흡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해 주신다면 습관이라는 게 배면서 나중엔 자연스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연습해 보셨고요. 세모기님의 답변 역시도 제가 이렇게 도전, 아니, 뭐죠? 해결해봤습니다. 해결되셨으면 하네요. 오늘 영상이 커피 한 잔보다 가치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또 다른 함께 연습하는 영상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in case I don't see ya. Good afternoon, good evening, and good night.